안녕하십니까. 스포츠를 사랑하는 TV 백스TV의 백스입니다. 9월 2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국내야구 분석 5경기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츠 분석, KBO 분석, 국내야구 분석 언제나 백스TV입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입니다. 삼성 대 두산 경기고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삼성은 지금 NC한테 졌죠. 7대8로 지면서 2연패 빠졌고, 두산도 한화한테 졌습니다. 두산이 지금 봅시다. 두산이 지금 5위에요. 5위에요. 지금 기아랑 거의 왔다 갔다 하네요. 두산이 올 시즌 좀 심각한데, 자, 일단 오늘 선발 투수 보도록 할게요. 라이블리 나옵니다. 4승 7패. 삼성 라이블리 나오고, 최원준 나옵니다. 9승 1패고, 삼성 상대로는 좀 2승이 있습니다. 이거 오늘 경기 못 잡으면 안 됩니다. 자, 삼성 2연패고, 이 경기는 두산을 안 갈 수가 없죠. 그래서 두산 승으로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LG 대 NC 경기입니다. NC 대 LG 경기고, LG가 지금 2연승, NC가 4연승입니다. NC가 다시 좀 분위기가 바뀌었죠? LG도 마찬가지고. 자, 오늘 선발 투수 이민호 나옵니다. 4승 3패고, NC 상대로 1승이 있고, 그 다음 최성영 나옵니다. 2승 3패, LG 상태로 1패가 있고요. 자, 어제 일단 LG 상태만 한번 볼게요. LG 어제 라모스가 모처럼 홈런이 있었고, 김현수 2안타 쳤고, 홍창기 오지환 2안타 3안타. 하위 타선만 좀 받쳐주면 괜찮을 것 같고요. NC는 어제 NC는 권희동이 홈런 쳤고, 양의지만 안타 못 쳤네. 자, 일단은 선발 투수만 보고 이민호가 낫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경기는 LG가 해볼 만하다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LG 승으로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아 대 KT입니다. KT 대 기아 경기고, 자, 기아는 내리 지금 3연패고, KT는 롯데 상대로 어제 10도로 이겼습니다. 자, 오늘 가뇽 나옵니다. 9승 5패, KT 상대로 1승이고, 그 다음에 KT는 10승 5패, 기아 상대로 1승 1패입니다. 1승 1패인데, 선발 투수만 놓고 보면은 당연히 가뇽이 난데, 소형준도 만만치가 않죠. 소형준이 언제까지 잘 던질지 모르겠지만, 타선도 보면은 기아보다는 KT가 난 것 같아요. 근데 이 경기가 좀 어려운 경기예요, 여러분들. 언더 가기에도 애매하고, 애매한 경기인데, 이 경기는 기아 가볼 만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기아 프렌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 해외 분석 프리뷰 유료픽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초대 가능합니다.
자, SK 대 키움 경기입니다. SK 대 키움 경기고, SK 지금 6연패입니다. 6연패고, 키움 어제 기아 상대로 13대 1로 이겼고 2연승이고, 오늘 선발투수 이건욱 대 요키시 나옵니다. 당연히 이거는 선발투수 요키시 안 볼 수도 없죠. 타선도 그렇고. 이거는 키움 승으로 그냥 보너스라 생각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연패하는 팀은 안 가니까요. 특히 SK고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자, 백스티비와 백스 함께하고 계시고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주력픽이랑 부주력픽 받으시면 되고요. 자, 롯데 대 한화입니다. 한화 대 롯데고, 자, 오늘 일단은 롯데는 KT 상대로 5대 10으로 졌고, 한화는 지금 반전 일어난 3연승이에요. 두산 상대로 2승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서폴드 나옵니다. 6승 13패고, 롯데 상대로 4패예요. 그 다음 박세웅 나옵니다. 8승 7패. 박세웅이가 선발 투수는 훨씬 낫습니다. 선발 투수는 난데, 얘네가 또 엎치락 뒤치락 팀이라 한화의 분위기를 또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도 들긴 하는데, 기준점을 자, 몇 줬죠? 9.5 줬네. 낮게 줬네. 의외로 낮게 줬어요. 이 경기 오버 갈게요, 여러분들. 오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 오버로 추천드리도록 하고, 자, 오늘 경기 여기서 분석 끝내도록 하고요. 고정 댓글 보시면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MLB부터 일야, 축구까지 저희가 다 수익 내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분석이 도움되셨나요? 저희 빽스TV 분석팀은 해외 유료픽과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전문 분석위원들의 모니터링을 토대로 스포츠를 완벽 분석하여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스포츠에 100%는 없습니다. 하지만 수익에는 100%가 있습니다. 적중률은 100%라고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수익률은 100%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간에도 백스TV에서는 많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빽스TV 분석위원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분석방 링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